이런 거 같긴 했어.
어서와.
왼쪽으로.
네. 나이스.
나이스. 공 챙기고 싶은데?
가보죠. 아직 카이사도 신화 안 나왔으니까.
치고 있을 수도? 치고 있을 것 같다, 뭔가.
응.
어, 나이스.
오른쪽? 카이사?
여기.
나이스, 이거지.
나이스.
얘 노플인데, 노플인데, 노플인데.
아칼리까지.
아니, 형! 이건 좀.
어? 와, 살았다. 피오라 노궁. 천천히 한번 간 좀 볼까?
딜 넣을 거 다 넣었는데.
살았다. 나이스. 컷.
오늘이랑 같이 뛰는 중. 어, 나이스. 와, 더블 너무 야무졌는데? 괜찮은데?
준야 있음.
네.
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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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어. 나이스. 이겼다.
아우, 손 꼬여서 큰일 날 뻔.
아래 피오라. 이거 살짝 위험하다. 피오라.
슬로우 묻었는데. 잡으신 것 같은데?
했습니다, 난.
얘 아직 풀도 없고. 무조건 잡았다, 이러면.
어?
살짝, 살짝 무리하는 듯 하긴 한데, 얘네.
어, 좀 무리긴 한데.
살짝 컷.
아칼리 컷. 대물이지, 얘들아. 이거 아니지.
오던가, 일로 오던가, 알리스타. 오던가.
어떻게 할 건데, 너 뭐 할 건데.
뭐 할 건데, 왜 들어왔는데?
바, 바론도 갈만할 듯, 이십 초?
말이라도 해봐. 피오라 형은 또 시작이네.
와.
와, 근데 챔프!
여기, 여기 카이사 조심.
응, 여기 아칼리요? 여기, 여기.
컷. 진짜 컷.
뛰는 중?
쭉 해봐도 돼요.
네. 어, 조금 천천히 가면서 공수 들어가고.
준야 있어.
아, 아 이러면 아칼리 노궁. 나이스.
와, 틀 썼어야 됐나 이거?
와, 선열. 피오라. 아, 너무 건방진데 이 친구.
오, 튀었어요. 아, 평타가 안 나간대, 씨.
피오라 필.
저 봐주실 수 있나? 발톱으로 한턴 빠지긴 했는데.
일단 빼자.
아, 좋았다. 발톱 뺐어. 다행이다.
와, 잠깐만.
그냥 강한 중이긴 한데.
피오라 없음. 이거 피오라 없다.
카이사마.
나이스. 아칼리, 아칼리, 아칼리. 여기. 나이스. 좋은데 이러면. 아래 피오라.
네. 카직스 있을 텐데.
나이스. 바론, 바론, 바론. 이 피오라, 피오라. 피오라 잡고 바론.
이거 잡고 바론, 잡고 바론 친구들 잡자, 잡자, 깔끔하게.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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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야, 제발. 아, 야, 이건. 따면 바로 가네. 따면 가네. 따면 가네.
아, 천천히 해.
좋았다. 나이스.
아,
바론, 바론, 바론. 이렇게 가네. 컷.
아, 딜 진짜 세다. 야무지네.
어? 저 알리 형 맞아요, 그냥?
어? <laughs>
그냥 용이랑 먹자. 이 상태로 그냥 오미드 가도 괜찮아요. 근데 우리 그치?
그쵸?
오미드 가도 오케이. 나이스. 미드 가자. 카이사 필. 끝났다, 이러면. 아. 어.
그 싫어.
나이스. 제제.
지지.
나이스.
죄송해요. 제가 못 참았어요, 한번.
감히 칼라브리 와들 박아?
좀 건방져가지고. 약간 뛰는 중.
뭐야, 이 친구. 아, 너무 아깝다. 아, 안 맞았으면 잡았는데. 잡았다, 일단 결국. 와, 잠깐만.
잠깐만.
따면 나 빼들.
저는 하나만 안 잡는 스타일.
나이스.
음, 무조건 둘 잡는 스타일.
아하, 이거야.
놓아야 돼. 해보자, 이거. 걸리긴 했어요, 시작. 앞으로 뚫어보자. 나이스.
호불까지?
해야 돼. 어, 포블까지. 나이스. 너무 좋은데?
꾸렘이 없나? 어? 나이스!
나이스.
와필! 아, 나이스. 어, 잠깐만, 이러면은 바로 갈만하지 않나?
이러면 바로 갈만한데? 바로 갈만한데?
어, 이러면은 가죠. 해보죠. 우리 궁 캐넨궁만 좀 의식하면 되니까. 깔끔하게 먹고, 먹고 판단하면 되겠지.
아, 오케이. 이득 많이 봤다. 지금 서 있으면 헤카림.
살았어요.
뭐 살, 살아 나오면 되겠다.
아, 야무지다, 야무져. 이 판 살짝 월식 각인데, 이 판은. 어차피 클로 가봤자 클로 썰 각이 안 보이는데. 저 거기다 탱커 많아가지고 방템 가는 애들 많아서 퍼센트가 더 중요할 듯.
와, 콤보 존나 깔끔했다.
이 정도 깔끔하게.
더 하는 거 맞나? 우리 돈 많이 들고 있을 텐데, 이거?
잘, 저는 잘 모르겠긴 해요. 아닌 것 같기도 하고.
네. 이런 거 같긴 했어.
어서와! 그래, 반갑고.
역시 섹시여캠 송창대 미음이음.
아, 왜 안, 안 넘어졌어? 아, 딴 건데, 이거. 아, 잡았어야 되는데.
아, 근데 제가 이거, 제가 실수하긴 했어요. 루시안 잡은 건데 평타를 못 쳤어요.
나도.
그래, 오랜만이다, 월시. 이러면 퍼센트가 십이 퍼센트? 탱커도 잘 잡는다, 이제.
궁 샀다.
나이스.
나이스. 끝났다. 예?
다 죽어버려.
아,
트리플 킬. 아, 재밌네.
나이스.
아, 나이스, 나이스.